그 옛날에 그것도 이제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육영수 여사가 옛날에 뭐 불자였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지? 이분이 그때 이제 <clears throat> 청담 큰 스님이라고 아시지? 도선사 옛날에 있잖아요. 우이동 그 도선사. 거기에 이제 가셔가지고 <laughs> 그때 이제 그 절에 갔던 모양이라. 그래가지고 그날 이제 수계식을 했던 모양입니다. 육영수 여사한테 이제 수계식하고 이제 법명을 주시면서 그때 이제 소참 법문을 해서, 예, 청담 스님께서 있잖아요. 육영수 여사님께 대덕화, 큰 대자잖아요. 큰 덕자에다가 그 빛날 화자입니까? 그죠? 꽃화자를 하나. 예. 대덕화는 큰 법명을 주시면서 <clears throat> 이런 이제 법문을 하셨어요. 보살행을 부지런히 닦아야 한다고 이제 법문을 하셨습니다. 보살행, 내가 이렇게 큰 법명 받았으니까 법명값 좀 해야 된다. 너는 좀 보살행 좀 열심히 해야 된다 하면서 남을 즐겁게 하는 것이 보살이고, 남을 즐겁게 하는 거 있잖아요. 아까 모르겠습니까? 남을 갖다가 뭐 기쁘게 하는 게 보살이겠잖아요. 남을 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보살이고, 남을 살리는 것이 보살이야 하면서, 보살이다 하면서 남을 위해서 살면 보살이고, 남을 위해서 우리가 살면 보살이고, <laughs> 자기를 위해서 살면 중생이다. 우리는 지금 어느 줄에 섰습니까? <laughs> 우리는 중생입니까? 우리는 보살입니까? 어느 줄에 지금 서가 있습니까? <laughs> 야, 참네. 또 남을 위해서 살면 보살이고 자기를 위해서 살면 중생이다. 이 말이야. 간단하다, 그지? 야, 참. 그런 말입니다, 그죠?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옛날에 우리 무비스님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다, 법문하실 때. 우리는 보통 불교는 뭐 자리이타의 종교라 이야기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죠? 자기도 이롭고 남도 이로운 종교. 불교는 뭐 자기를 자리이타라고 뭐 우리가 뭐, 우리 뭐 큰 스님들 법문할 때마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죠? 불교. 불교는 있잖아요. 자리이타. 자리이타의 종교라고 하는데. <laughs> 우리 그 스님은 그 얘기 하더라고요. 자리는 없고 이터밖에 없다. 남을 이롭게 하는 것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불교 해가지고 자기 있잖아. 덕 볼락 하면 그 도둑놈이지. 그게 불자가 하면서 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 남을 위해 살면 보살이고 자기를 위해서 살면 이제 중생이 이렇게 했잖아요. 남밖에 안 보여. 이런 마음을 우리 항상 가져야 돼요. 우리 불자들은. 정말입니다. 내가 좀, 예, 뭐, <laughs> 아시겠지, 그제? 그래서 옛날에 큰 스님한테 법문하실 때 항상 그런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자, 그러면, 자, 그 옆에 있는 거 한번 볼까요? 해설 한 번씩, 해설, 예. 해설, 그때, 예. 83페이지 그, 위에서 있잖아요. 여섯째 줄에 그 해설 나오지, 예? 해설.
부처님은 왜 존재하는가? 왜 존재했었는가? 또는 보살들과 조사스님들 내지 않나 일체 성인들은 왜 존재하는가? 야, 이것도 참 맞습니다. 예. 왜 존재했을까? 그것은 모두 중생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맞잖아요. 뭐 부처님이라든가 있잖아, 보살이라든가 일체 성인 조사, 이게 전부 다 부처, 중생들 위해서 존재를 하겠지. 스님도 마찬가지, 우리 불자들도 마찬가지잖아. 중생을 위해서 존재하겠지. 불교가 존재하는 것도 중생들을 위한 것이고, 일체 성인들의 가르침이 존재하는 것도 중생들을 위해서 존재한다. 중생들을 위하지 않는 부처님과 조사와 성인들은 있을 수도 없지만 존재할 가치도 없다. 그러므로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려는 보살들은 모든 일이 중생을 갖다가 중심으로 살아야 한다. 야, 어마어마한 얘기다, 그제? 그때 무비스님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예. 보살의 화두는, 우리 불자의 화두는, 잘 들어보이소. 불자의 화두는 이먹고가 아닙니다. 중생이다, 중생. 보살의 화두, 우리 불자들의 화두는 이먹고가 아니고 있잖아요. 중생이 되어야 된다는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먹고 할 시간이 없어. 어려운 중생들, 지금 힘든 중생들 주위에 많은데 그 중생들 돌보려고 하면 이먹고 할 시간이 없다. 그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동의하십니까? 이야, 참네. 그 말씀이 중생들 화두는 왜 있잖아요. 그 뒤에 그 다음 시간에 나옵니다만 또. <laughs> 중생 때문에 있잖아. 모든 그 부처님들도 깨달음을 얻는다 해서 중생이 없으면 깨달음도 없다고 그런 얘기를 합니다. 다음 시간에 억수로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보살의 화두는 있잖아요. 우리 그 불자들의 화두는 중생이 돼야 돼요. 참, 우리 불자들, 우리 불교가 지금 자꾸 있잖아. 이렇게 쇠퇴하는 이유가 뭐냐면 보살이 없어서 그래. 베풀지 않으니까 그 인과응보입니까? 우리가 덜 베푸니까. 다른 종교는, 다른 종교는 우리 불교보다는 교리상은 있잖아. 떨어지려는 건 모르지만 그 사람, 그분들은 보살행위 이제 우리 내가 볼때 100배, 1000배 아니고 만배 나 수성해. 열심히 해. 그런데 우리는 뭐 베푸는 게 있습니까? 집에 모르는데. <laughs> 뭐 지금 절에 와서 우리 보살님들 뭐 기도하는 거 뻔하잖아요. 아들 잘 되고 손자 잘 되고 뭐 식구밖에 생각 안 한다. 나 만나 뭐 어려운 중생 옆에 있잖아요. 중생도 생각, 전혀 이유 생각 안 합니다. 그거 해가지고 나중에 왜 되겠어요? 엄마 더 쌌지, 어떻게 보면. 그렇잖아요. 자기 뭐 손자 잘 되면 그 다른 아는 그러면 시험 떨어져야 되는데 자기 손자는 시험 붙고 그렇잖아요. 엄마 쌓는 거예요. 엄마 쌓는 거. 예, 맞습니다. 예. 자, 계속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부처님과 같이 조사들과 일체 성인들과 같이 오로지 중생들만을 생각하며 살아야 합니다. 아시겠지, 그지? 자, 보현보살을 닮아가려는 모든 사람들은 진정으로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는 일은 중생들에게 공양을 올리는 일이라는 것을 사실을 알아야 한다. 사실을 안다. 부처님을 기쁘게 하는 일이 아니라 중생들을 기쁘게 하는 일이라는 사실을 안다.
부처님께 수선하는 일이 중생들을 수선하는 일이라는 것을 안다. 그리고 중생들을 위한 일이 곧 부처님을 위한 일이며 부처님이 할 일을 대신하는 일이라는 사실을 안다. 부처님을 갖다 위하는 일을 우리는 항상 제가 열애사 있잖아요. 열애 심부름꾼이 돼야 돼. 그러므로 참다운 불공은 중생들에게 공양을 올리는 것이야. 참다운 불공 있잖아요. 이게 나 <laughs> 그때 성철 스님, 이게 성철 스님 1912년부터 1993년 82세까지 사시다가 뭐 옛날에 잘 아시는 있잖아요. 해인사 있잖아요. 그죠? 100년을 계시다가 돌아가셨는데 그때 그 부처님 오신 날 봉축법어에 나온 그 말씀입니다. 기억이 나실 겁니다. 우리 선배님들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뭐 우리 성철 스님 책도 많이 읽어보셨잖아요. 자기를 바로 봅시다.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죠? 많이 계시는데 <clears throat> 참다운 불공이라는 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집집마다 부처님께서 계시니 부모입니다. 내 집안에 계시는 부처님을 잘 모시는 있잖아. 그것이 참불공입니다. 거리마다 부처님께서 계시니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입니다. 예, 맞습니다. 이 참 불쌍한 중생들 많지. 이들을 잘 받드는 것이 참불공입니다. 발밑에 기어가는 있잖아 벌레가 부처님입니다. 저 개미가 부처다 이 말입니다. 그죠? 보잘것없어 보이는 벌레들을 잘 보살피는 것이 참불공입니다. 머리 위에 나는 새가 부처님입니다. 날아다니는 생명들을 잘 보호하는 것이 참불공입니다. 넓고 넓은 우주, 한없는 천지의 모든 것이 다 부처님입니다. 부처 아닌 것이 없지, 그지? 이리 가도 안나 <clears throat> 부처님, 저리 가도 부처님, 부처님을 아무리 피하려고 피하려고 하여도 피할 수 없으니 불공의 대상은 안나 무궁무진하여 미래급이 다하도록 불공을 하여도 끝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불공해도 끝이 없지, 그지? 이렇듯 안나 한량없는 부처님을 모시고 항상 불공을 하며 살 수 있는 우리는 행복합니다. 법당에 계시는 부처님께 한없는 공양불을 올리고 불공하는 것보다 <laughs> 곳곳에 계시는 우리 주위에 계시는 있잖아 부처님을 잘 모시고 섬기는 것이 억천만배 비유할 수 없이 더 복이 많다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가르쳤습니다. 라고 하였다. 이것이 올바른 불교 사상이며 부처님의 마음이다. 중생을 수선하는 일은 곧 부처님을 수선하는 일이다. 중생 수선이 있잖아요. 저번에 제가 말씀드려요. 중생 공양이 있잖아요. 제불 공양이다. 중생들한테 공양하는 게 중생들을 갖다가 잘 모시는 게 공양이 뭐 물론 나 뭐 음식 갖다 대접하는 것도 공양이지만도 중생 공양이 제불 공양이라. 제불 공양.
중생한테 공양 올리는 게 모든 부처님께 공양 올리는 거다. 아시겠지? 예, 이런 마음을 갖다 우리 항상 가지고, 항상 우리 어려운 분 있잖아요. 주위에 있는 분들 잘 좀 챙겨 그래 합시다. 그죠? 예. 그 다음 시간에 그 다음 페이지가 있는데 일어나서, 예. 이런 거로 보리는 중생들을 깨달으면 중생들한테 속하기 때문에, 만약에 중생이 없으면 일체 보살들도 마침내는 위 없는 바른 깨달음을 이룰 수가 없다. 중생 때문에 있잖아요. 깨달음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지? 야, 이거 억수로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다음 시간에 이거 수업 안 나오면 안 됩니다. 또 돌아가셔도 안 돼요. 이것만은 꼭 들어야 됩니다. 아시겠지? 자, 그러면 이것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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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방광불 함경. 예, 예, 예. 아이고, 오늘도 많이 나오셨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